PickMaster 웨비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ABB Robotics에서 제공하는 PickMaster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특징과 기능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현장에서의 적용 사례를 동영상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동영상은 많은 사례 중 일부분이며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응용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내용을 검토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PickMaster 웨비나를 통해서 귀사의 자동화 검토에 도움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본격적인 웨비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간단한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ABBKorea 로봇 사업부에 재직하고 있는 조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로봇 패키징 솔루션 분야에서 20년째 일하고 있으며 로봇 패키징 라인의 설계에서부터 시뮬레이션, 그리고 라인 시운전, 현장 교육까지 로봇 패키징 자동화의 전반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PickMaster 웨비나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웨비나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PickMaster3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두 번째로 소프트웨어 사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ickMaster3의 특징과 사용 시 이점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시뮬레이션 구현 및 사전 검증 방법에 대해 소개드리고 실제 산업 현장에서의 적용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PickMaster3 소프트웨어에 가장 적합한 로봇 모델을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으로 PickMaster3에 대해 자주 질문하는 내용에 대해 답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PickMaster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PickMaster3는 PC 기반 소프트웨어로서 ABB의 모든 유형의 로봇을 통합하고 정속 컨베이어 또는 가감속 컨베이어를 tracking하며 고정 위치의 작업 영역까지 모두 컨트롤하여 flexible한 포장 라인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작위 생산 흐름의 제품 인식과 품질 검사를 병행할 수 있으며 제품의 분리, 정렬, 조합 등의 작업을 고속으로 수행합니다. 코그닉스의 신뢰할 수 있는 vision tool을 사용하여 다양한 형태의 규칙적 또는 불규칙적인 모양의 물체를 인식할 수 있어 포장 공장의 다양한 제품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라인 가동 중 모델 변경을 신속히 바꿀 수 있어 불필요한 changeover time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기본 rapid template을 제공하므로 별도의 프로그램은 필요하지 않으며 라인 형태에 따른 일부 수정만으로 자동 운전이 가능합니다. 라인 제어 PLC와 이더넷 소켓 통신을 통하여 비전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으며 각 로봇에 대한 개별 제어도 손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외부 레이저 센서를 연결한다면 제품 높이가 서로 다른 품목을 핸들링할 수도 있습니다.
PickMaster3는 2001년도에 출시되었으며 2024년 6월 현재 버전 3.57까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ABB PickMaster는 세 종류의 제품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은 PickMaster3에 대한 설명이었으며 나머지 두 종류의 제품은 PickMaster Twin과 PickMaster 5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PickMaster3는 PC 기반 소프트웨어로서 pick and place 공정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입니다. 정속 또는 가감속 컨베이어상의 제품을 tracking하며 분리, 정렬, 조합하는 강력한 기능이 특징입니다. PickMaster Twin은 PickMaster 3의 강력한 기능과 함께 디지털 twin 기술을 접목하여 local PC에서 시뮬레이션 하던 내용을 생산 라인에 직접 적용하고 생산 데이터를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튜닝을 통하여 전체 라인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local PC 내에서 로봇 동작 영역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실시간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생산 현장과 떨어진 별도의 공간에서 라인 감시와 제어를 실시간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PickMaster 5는 palletizing 전용 소프트웨어로서 다양한 적재 패턴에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적용되는 로봇은 주로 박스 적재용 4축 로봇인 IRB 460, 660, 760 로봇을 사용합니다. 버전 5.21까지 업데이트 되었지만 현재는 RobotStudio Palletizing PowerPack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이후 설명드리는 내용은 모두 PickMaster 3에 대한 내용입니다. PickMaster 3의 전체적인 구성 요소를 살펴보면 먼저 PickMaster 3 소프트웨어를 설치한 PC를 중심으로 PC에 설치된 이더넷 카드를 통하여 카메라와 연결되며 이때 다수의 카메라를 사용할 때에는 기가 이더넷 허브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PC 이더넷 카드의 두 번째 채널을 이용하여 로봇 제어반, 컨베이어 tracking unit, 그리고 라인 제어 PLC와 이더넷으로 연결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이더넷 허브가 필요합니다. 컨베이어 tracking이 필요한 경우에는 각각의 컨베이어에 incremental encoder를 설치해야 하며 4개의 encoder를 하나의 컨베이어 tracking unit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Incremental encoder 펄스 수는 컨베이어 사양에 따라 정해지며 PNP, NPN 타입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진공 패드나 공압식 gripper 등 몇몇의 제어 액추에이터를 위한 배선을 제외하고는 모두 이더넷 케이블로 연결됩니다. 다음은 PickMaster 3에 대한 자세한 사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오버뷰의 그림과 같이 PickMaster3 소프트웨어 한 카피당 각각 10대의 로봇과 13대의 카메라를 연결할 수 있으며 6대의 컨베이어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컨베이어상에 진입하는 제품의 수량을 인식하여 각각의 로봇의 작업 수량을 분배하는 load balancing 기능과 처리 단위 수량에 따라 정해진 입수량만큼 완성하여 배출하는 ATC 옵션이 있습니다. 제품 자체의 품질을 검사하는 inspection 기능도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고 센서로 제품을 감지하여 tracking할 수 있으며 고정 위치 작업 또는 여러가지 형태가 복합된 시스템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드웨어 사양입니다. 비전 카메라는 GigE 통신 방식이며 1.3메가픽셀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PC 내부에 장착되는 frame grabber는 4채널 GigE 네트워크 카드가 사용됩니다. 다음으로 PickMaster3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PC 사양을 살펴보면 IBM 호환 산업용 PC로 i5 8세대 이상 CPU, 램 8기가 이상, 하드디스크는 256기가 이상의 여유 공간과 Windows 10 이상의 OS를 요구합니다. PC 사양의 중요한 내용 중 하나는 PCI Express 4배속 이상의 슬롯이 한 개가 꼭 필요합니다. 연결 카메라와 로봇이 많다면 추가로 이더넷 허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카메라에는 CCTV용 C-mount 고정 초점 렌즈가 필요합니다. 이때 렌즈 초점 사양은 핸들링 제품의 크기나 카메라 장착 높이에 따라 정해집니다. 추가적으로 조명 유니트와 외광 차단용 부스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PickMaster3 사용에 대한 장점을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로 빠른 설치와 간단한 구성 방법입니다. PickMaster PC와 연결되는 로봇은 모두 이더넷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있어 랜 케이블로 연결됩니다. 또한 엔코더 컨트롤러와도 이더넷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복잡하고 긴 배선 작업 없이 신속히 연결할 수 있습니다. 기본 하드웨어 연결이 완료되면 이후로는 PickMaster 화면상에서 간단하게 라인을 구성하고 변경할 수 있으며 job change 시에도 즉시 변경할 수 있어 불필요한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로봇 프로그램이 필요 없습니다. 기본 프로그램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rapid 프로그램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인의 구성 형태와 운영 방식에 따라 약간의 수정을 통하여 바로 플레이할 수 있으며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내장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수정, 추가 등 변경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다양한 라인 형태에 따라 적합한 로봇 모델을 조합하여 구성할 수 있습니다. 라인 구성 형태에 따라 델타, 다관절, 스카라 등으로 조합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하는 제품 수량에 따라 각각의 로봇 작업량을 자동으로 배분하는 로드 밸런스 기능도 포함하고 있어 각각의 로봇 간 작업량의 균형을 맞추어 운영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PickMaster 화면 구성의 간결성입니다. PickMaster의 화면 구성이 복잡하지 않고 간결하여 이해하기 쉽고 화면을 통해 모든 구성 요소를 입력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작업 패턴을 등록하고 필요시 즉각 호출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등록 패턴에 따라 제품 단수와 방향, 위치 등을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라인 제어 PLC와의 손쉬운 인터페이스 방법입니다. 실제 라인 운영 시 PLC 터치 패널에서 비전을 제어하게 됩니다. 이때 PickMaster와 PLC는 이더넷으로 연결되며 소켓 통신으로 제어 코드를 보냅니다. 이로 인해 비전 시스템 제어를 위해 별도의 케이블 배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스마트하고 강력한 비전 툴 기능입니다. 제품 외관이 일정하게 갖추어진 형태나 비정형 형태의 제품을 모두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어 다양한 제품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전 등록 시에도 몇 번의 클릭만으로 등록이 가능하여 제품 추가 작업을 신속하게 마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로봇 스튜디오에서 시뮬레이션하는 내용입니다. 시스템을 미리 검토하고 검증하는 과정에서 로봇 스튜디오라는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이것에 Picking Power Pack이라는 기능을 호출하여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구성할 레이아웃의 타당성과 라인 능력을 검증해 볼 수 있으며 시뮬레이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용됐던 프로그램 자원을 이후 제작된 실제 라인에 그대로 downloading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시 Picking Power Pack에 내장되어 있는 PickMaster3 소프트웨어도 함께 실행되며 실제 소프트웨어와 동일한 구성으로 동작합니다. 이때 실제품이 카메라에 어떻게 촬영되며 인식하는지에 대한 검증도 PickMaster3 프로그램상에서 검증할 수 있습니다. 실제품 사진을 파일로 읽어들여 영상을 취득하고 비전 시스템이 인식하는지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시뮬레이션 툴인 로봇 스튜디오를 사용하고 충분한 라인 검토를 통해 시행착오를 줄임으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 산업 현장에서의 적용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 산업 분야별로 많은 성공 사례가 있지만 제한된 조건에서 모두 보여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용 사례 첫 번째 내용은 냉동식품 pick and place입니다. 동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 모양이 균일하지 않다는 특성이 있지만 강력한 비전 시스템 기능으로 제품을 문제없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특징은 랜덤으로 진입하는 냉동 제품을 비전으로 인식하여 핸들링하며 진입하는 제품이 바이패스되지 않고 적재 박스 수량에 모두 맞추어 배출되는 시스템입니다. 작업하고 있는 제품과 유사한 특성이 있는 튀김류의 제품들, 과일, 채소류 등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낵 pick and place 동영상입니다. 앞서 보신 동영상의 제품보다는 정형화된 제품이며 플라스틱 트레이에 정해진 로딩 패턴에 따라 작업하고 있습니다. 진입하는 제품의 수량이 많게 되면 진입 컨베이어를 제어하여 바이패스 되지 않도록 하며 배출되는 트레이 역시 모든 수량을 완성하여 배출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번엔 소세지 핸들링 동영상입니다. 성형되어 나오는 제품을 바이브레이션 컨베이어를 통해 겹쳐져 있는 것을 정렬해주고 이후 컨베이어 벨트에서는 세로로 정렬하여 로봇가 픽업할 수 있도록 이송해줍니다. 양쪽 진입 컨베이어 사이에 배출 컨베이어를 두고 제품을 place하게 되며 해당 패턴대로 모두 로딩되면 포장기 쪽으로 이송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에도 역시 ATC 옵션을 사용하여 패턴을 모두 채운 후에 이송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공급 컨베이어에 있는 제품이 바이패스되면 다시 리턴되어 진입 컨베이어로 재공급됩니다. 이번에는 팬케이크 pick and place 동영상입니다. 제품을 수직으로 stacking하는 시스템이며 버퍼 테이블을 만들어 stacking 작업을 유연하게 구성하였습니다. 제품을 픽업하고 place할 위치가 준비되지 않으면 버퍼 테이블에 임시 보관합니다. 그리고 place 위치가 준비되면 진입 컨베이어에 제품을 픽업하거나 버퍼 테이블에 있는 제품을 집어 적재합니다. 이것은 랜덤하게 발생하는 pick and place 시간 차이를 완화하여 유연한 작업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프레스에서 스탬프되어 나오는 steel plate를 stacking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외에도 각종 파우치 encasing, 스낵 pick and place, 참치캔 적재, 배터리 전극 적재, 물티슈 커버 부착 등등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검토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ABB contact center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PickMaster 3와 가장 잘 매칭되는 델타 로봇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사례에서 보셨듯이 PickMaster 시스템에서는 주로 델타 로봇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속 처리를 위해서는 다관절 로봇보다는 델타 로봇이 속도면에서 월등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ABB 델타 로봇인 360 시리즈를 소개해드리자면 가반 중량에 따라 1kg, 3kg, 6kg, 8kg 모델이 있습니다. 또한 작업 영역에 따라 1130mm와 1600mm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360 모델은 3축 또는 4축을 선택할 수 있으며 식품 및 제약산업에 사용할 수 있는 washdown 스테인레스 모델도 있습니다. 이 모델의 경우 보호 등급은 IP69K이며 cleanroom ISO 클래스 5 규격을 충족합니다. 소개해드린 로봇은 ABB 델타 로봇의 주류를 이루는 모델로서 여러 산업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산업용 델타 로봇의 원조라 할 수 있습니다. IRB365 모델은 5축 기능이 있는 델타 로봇으로 tilting 기능이 있어 제품을 picking하여 원하는 각도로 세울 수 있습니다. 기존 4축 로봇의 실린더를 사용하여 tilting 기능을 할 수 있었지만 동작 속도의 한계와 기계장치적인 한계가 있었습니다. 작업 영역은 800mm, 1100mm, 1300mm 세 가지 모델이 있으며 가반 중량은 1.5kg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델타 로봇은 FlexPacker IRB390 모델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델타 로봇의 최대 가반 중량은 8kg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좀 더 많은 가반 중량의 델타 로봇이 필요하였으며 이에 따라 가반 중량 15kg 4축 모델과 10kg 5축 두 가지 모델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작업 영역은 1300mm이며 주로 중소 박스 또는 IRB360 시리즈 로봇이 처리할 수 없는 고중량의 제품을 핸들링합니다. 보호 등급은 IP67입니다. 특히 IRB390 5축 로봇은 저가반 중량의 IRB365 로봇과 같이 tilting 기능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들께서 PickMaster 3에 대하여 자주 질문하는 내용 10가지를 선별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별도의 PC 없이 사용할 수 없나요? PickMaster 소프트웨어의 최대 퍼포먼스를 발휘하기 위하여 독립된 별도의 PC가 필요합니다. 최대 10대의 카메라와 로봇, 그리고 6대의 컨베이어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독립된 전용 PC가 필요합니다. 모델 종류나 작업 패턴이 단순하고 저속의 컨베이어 tracking 조건이라면 별도의 PC 없이 로봇 컨트롤러에 통합되어 있는 ABB Integrated Visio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다수의 로봇을 사용할 때 한 대의 로봇에 에러가 발생하면 라인 전체가 정지하나요? 기본적으로 두 대 이상의 로봇이 한 대의 컨베이어를 공유하는 라인일 경우 한 대의 로봇이 문제가 발생하여 정지되었다면 나머지 로봇이 라인 전체 작업 task를 나누어 처리합니다. 다만 로봇이 소화할 수 있는 최대 capa 내에서 가능합니다. 세 번째, PickMaster3 소프트웨어 한 카피로 독립된 개별 공정에 사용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적용 가능한 소프트웨어 옵션이 충족되어 있어야 하며 PickMaster3 시스템에 연결된 개별 공정이 동시에 run 또는 stop이 됩니다. 완전히 독립된 개별 시스템으로 분리하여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네 번째, PickMaster3는 ABB 델타 로봇에만 적용할 수 있나요? ABB에서 출시된 델타 로봇 외에 다관절, 스카라, 협동 로봇 등 모든 종류의 ABB 로봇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로봇에 PickMaster3와 연동할 수 있는 옵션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그럼 PickMaster3와 로봇가 연동하기 위해 어떤 옵션이 필요한가요? PickMaster3와 연동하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은 두 가지 옵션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PickMaster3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여 사용될 PC는 산업용 PC가 아닌 일반 PC도 사용 가능한가요? 먼저 PC 사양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IBM PC 호환 기종으로 CPU i5 8세대 이상, 메모리 8기가 이상, 하드디스크는 256GB 이상의 사용 가능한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PCI Express 4배속 슬롯 1개가 있어야 하며 Windows 10 버전 이상의 사양을 갖춘다면 일반 PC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일부 PC에서는 마더보드의 특성에 따라 프로그램 동작에 오류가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정적인 라인 운영을 위해서 성능이 검증되고 사후 관리가 용이한 산업용 PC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구매 전 ABB 기술팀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카메라 모델은 어떻게 되며 일반 시중 제품도 사용할 수 있나요? 카메라 모델은 바슬러 SCA 1300과 스카우트 ACA 1350 두 가지입니다. 1.3메가픽셀 해상도로 모노 및 컬러 카메라를 선택할 수 있으며 시중에서 판매되는 카메라는 호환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라인 제어 PLC와 어떤 방법으로 연결하고 제어할 수 있나요? 이더넷으로 연결하고 소켓 통신으로 제어합니다. 비전 제어 항목은 Open, Close, Start, Stop, 비전 상태 요구와 로봇 제어 항목은 Start, Stop, 일시정지, 비상정지 해제, 로봇 상태 요구, 처리 수량 요구 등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델타 로봇가 컨베이어 tracking을 할 수 있는 최대 속도는 얼마인가요? RB360 시리즈 로봇과 센서 트리거 컨베이어 tracking의 경우 tracking 최대 속도는 초당 1.7m 또는 분당 102m 정도이나 속도가 고속일수록 tracking 정확도는 낮아집니다. 열 번째, 컨베이어 속도가 변해도 아무 조정 없이 사용할 수 있나요? 컨베이어에 설치된 엔코더를 통하여 위치 및 속도를 감시하므로 속도 변화에 자동으로 적응합니다. 하지만 급격한 가감속이 있을 때에는 tracking 오차가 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PickMaster3에 대한 webinar를 마치겠습니다. 검토하실 내용이 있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ABB contact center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